전동 외발 휠을 타면서 제주도 여행을 시작했습니다. 이곳은 동문시장 입구 앞 스시 도모다치라는 초밥집을 소개합니다. 주차시설은 그 주변에 무료라는 곳이 있습니다. 동문시장 앞 보면 앞에 제1빌딩이라는 주차장이 있습니다. 제1주차빌딩에서는 1시간 무료입니다.
7278 고객님.
자, 출입대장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. 여기는 상당히 30분, 40분 기다려야 되는 거고, 요리가 다양하게 1,000원부터 1,500원, 2,000원, 3,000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. 참고로 한 3, 40분 정도는 줄을 서야 됩니다. 상호는 서시 도모다치. 아주 제주도 탑동 건입동 그 주변인데 아주
많이 좋네.
와,
이거 나누는 거야.
스시 도모다치 맛집을 제 초밥이 나왔네요. 네, 제 초밥이 나왔습니다. 저는 먹어보겠습니다. 이상으로 힐링 드라이브 울산 정삿갓입니다.